명상 레시피의 라리따입니다. 뇌는 자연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부에서 잠시 앉아서 할 수 있는 오감 명상을 안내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가까운 바깥으로 산책을 나가 명상을 하며 휴식해 보세요. 가까운 공원이나 마당 등에 벤치에 앉습니다. 종소리와 함께 명상을 시작합니다. 눈으로 앞에 펼쳐진 광경을 바라봅니다. 보이는 것이 무엇이든 판단하지 않고 좋다 싫다라는 마음 없이 바라봅니다. 그 대상을 마음속으로 보임, 보임 하고 이름 붙이며 알아차립니다. 마치 예전에 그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처럼요. 만약 다른 생각이 들면 그냥 지나가도록 하고 다시 주의를 보고 있는 대상으로 가져옵니다. 이제 눈을 감습니다. 벤치에 몸을 기대어 편안하게 자세를 취합니다. 손은 긴장을 풀어 편안하게 아래로 떨구어 놓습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합니다. 편안하고 느긋한 마음으로 호흡합니다. 귀를 통해 들려오는 소리에 관심을 가져봅니다. 소리를 듣기 위해 마음을 외부로 보내지 마십시오. 소리를 쫓아가지 말고 그저 귀에 닿는 소리에만 집중합니다. 마음속으로 들림, 들림 하고 이름 붙이며 알아차립니다. 새소리, 사람들의 말소리, 즐거운 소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차소리 혹은 조용함을 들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판단하지 않고 여유 있는 마음으로 귀로 부딪혀오는 소리를 알아차립니다. 만약 다른 생각이 들면 그냥 지나가도록 하고 다시 주의를 귀로 가져옵니다. 코로 마음을 보냅니다. 무슨 냄새가 나는지 주의를 기울입니다. 코에 마음을 두고 마치 개가 냄새를 맡듯이 집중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냄새, 냄새 하고 이름 붙이며 알아차립니다.
예상하지 못한 냄새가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냄새가 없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흙냄새, 나무 냄새, 사람의 채취. 냄새를 분석하려 하지 말고 편견없이 알아차립니다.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옆으로 옮겨서 앉습니다. 엉덩이가 벤치에 닿아 있는 몸의 감각을 살핍니다. 단단한지, 시원한지, 딱딱한지, 등의 감각은 어떤지 알아차려 보십시오. 단단한지, 시원한지, 혹은 따뜻한지. 감각에 대한 고정관념 없이 마치 처음 느껴보는 것처럼 있는 그대로를 알아차립니다. 만약 다른 생각이 들면 그냥 지나가도록 하고 다시 주의를 신체 부위로 가져옵니다. 얼굴이나 팔, 다리 등에 피부에서 느껴지는 것들이 있는지 관찰합니다. 바람이 닿아 느껴지는 시원함, 간지러움, 혹은 햇빛이 닿아 느껴지는 따스함, 부드러움 등등 몸 전체 피부에서 느껴지는 다양한 감각들을 따라가며 여유롭게 알아차립니다.
분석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마치 거울로 나를 비춰보듯 그 감각들을 바라봅니다. 이제 부드럽게 얼굴에 미소를 지어봅니다. 편안하고 느긋한 마음으로 호흡합니다. 기분 좋고 행복한 느낌으로 나의 호흡을 바라봅니다. 가장 좋은 호흡을 몸이 알아서 하고 있지요. 얼굴에 미소를 짓고 호흡하고 있는 나를 바라봅니다. 종소리와 함께 명상을 마무리합니다. 양 손바닥을 가볍게 이, 삼 회 비벼 그 양 손바닥을 눈두덩이 위에 가볍게 올려놓고 그 상태에서 눈을 뜹니다. 손가락 사이로 빛이 들어오게 한 뒤 양손을 내립니다. 양손을 깍지를 껴서 기지개를 켭니다. 팔은 위로 다리는 밑으로 길게 늘려줍니다.
자, 이제 눈을 활짝 뜨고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눈, 코, 귀 같은 감각기관이 외부와 접촉되었을 때 선입견이나 고정관념 혹은 판단이나 좋아하고 싫어하는 마음 없이 균형 잡힌 마음으로 관찰할 수 있는 것이 명상이 되고, 이럴 때 우리의 마음은 고요하고 평화로워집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